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사진 그리고 영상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폴딩 헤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아스트로 U 십구 플랙스틸트 Z타입 폴딩 헤드 헤비스탠드입니다. 대부분 폴딩 헤드는 Z타입으로 되어 있어 편리하게 tilt하거나 높이를 높일 수가 있고, 가까이에서 촬영하고 싶을 때는 앞으로 쭉 내밀어서 촬영을 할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 아스트로 U 십구는 여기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 센터 관절 부분에 추가되어 더 다양한 각도 구현이 가능해지고, 전통적인 폴딩 헤드가 구현할 수 없는 각도까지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높이도 훨씬 높아졌습니다. 그러면 지지하중이 감소되는 게 아니냐고요? No, no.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네, 이 제품을 처음 받으신 분들은요, 여기 구성품에 렌치가 같이 따라오는데요, 이 육각 렌치로 관절 부위를 조여주셔서 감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네, 사용하시는 장비에 따라 원하시는 감도를 조절을 하시면 되는데요, 너무 많이 조이시면 사용하기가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장비에 따라 가장 적절한 감도를 찾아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품에는 사분의 일 인치 나사홀이 네 개가 들어있어 매직암을 사용하시면 각종 액세서리를 추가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폴딩 헤드가 수납성이 좋아서 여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 미니 삼각대를 대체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신데요. 네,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 테이블에 거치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최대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여서 일반적인 미니 삼각대의 높이는 전부 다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 얘기했다시피 수납성이 좋아서 급할 때는 주머니에도 넣고 다닐 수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모로 굉장히 사용할 곳이 많은 폴딩 헤드인데요. 더욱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시다면 하단 상세란에 제품 링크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쿤이었습니다.